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하트하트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오늘은 많은 분들이 삼성전자에 몇백만 원이나 작게는, 뭐 물론 몇십만 원 투자하신 분도 계시겠죠. 어쨌든 작게는 몇백만 원에서 많게는 몇 억씩, 아마 뭐 물론 몇십억 투자하신 분도 계세요. 제 구독자나 분들 댓글 보면 뭐 3만 주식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신데, 일반적으로는 이제 그 정도는 안 가지고 계시죠. 하여튼 뭐 작게는 몇백에서 많게는 몇 억씩 삼성전자에 투자하고 계신데요. 그 삼성전자가 어떤 회사인지, 예, 오늘 한번 알아보는 시간, 예, 국내 말고 전 세계에서 도대체 어느 정도의 레벨이 되는 회사인지, 내가 투자하는 회사가, 예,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아보는 시간, 예, 우리가 어떤 회사에 발을 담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삼성전자 주가가 오전에는 막 거의 막 1,000원 가까이 쭉쭉 이렇게 가다가 또 이제 오후 되고 조금 이제 시들시들해지니까 또 뭐 200원 전자, 300원 전자 되는 모양인데, 물론 아직 뭐 장이 마감된 게 아니라서 종가까지는 가야 되겠지만, 제 영상이 나갈 때쯤에는 이제 거의 이제 장이 끝나갈 때쯤 될 것 같은데요. 어쨌든 그렇다 하더라도 여러분, 삼성전자가 그 최근에 저가 78,400원에서 지금 뭐 80,700원 뭐 이렇게 해서 거의 2,000원 이상 올랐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예, 올랐고 지금 뭐 분위기도 그렇게 나쁘진 않기 때문에, 그리고 뭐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밑꼬리를 달면서 저가 매수세가 계속 유입되는 모양이라서 그렇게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 얼마나 좋은 회사냐, 어떤 정도 수준에 지금 가 있냐, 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지금 삼성전자가 우리나라 작년에 올린 매출 한 1924조 정도 되는데, 이게 71개 그룹이 한 83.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매출에. 그런데 삼성그룹은 약 333조, 예, 20.8% 정도를 차지하는데, 그 중에서 삼성전자만 삼성그룹 전체 매출의 약 50%인 166조 원을 예, 올린 것으로 그렇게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매출, 예, 작년 매출이죠. 근데 이게 좀 재밌는 것은 현대차가 181조예요. 매출로는 사실은 삼성전자보다 매출은 앞섰죠. SK도 139조고, LG도 123조고, 아무래도 우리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예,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높죠. 아마 그게 크게 작용한 것 같은데, 아무튼 현대차도 하여튼 파이팅입니다. 예, 글로벌에 나가셔가지고 전 세계 8천만 대 시장인데 800만 대, 1000만 대, 뭐 1500만 대 쭉쭉 성장하기를 개인적으로 진심으로 제가 응원을 합니다. 자, 국내고요. 자, 해외에 나가보면 사실은 삼성전자는 해외에 나가야지 진짜, 야, 우리 이 삼성전자가 얼마나 대단한 회사인지 아마 나가보신 분들은 절실히 아실 건데요. 자, 이게 지금 아시아에서는 아시아에서는 아람코 아시죠? 예, 석유회사 아람코. 이건 뭐 제껴놓고, 뭐 여기는 뭐 워낙 그런 데니까. 그 다음에 석유 끝났지 않습니까? 또 지금, 예, 아람코, 그 다음 텐센트 중국 기업이죠. 알리바바 중국 기업이죠. TSMC 대만 기업이죠. 이어서 삼성전자가 아시아에서는 5번째로 큰 시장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가 글로벌 회계 컨설팅 업체, 글로벌 이게 이제 PwC라고, 예, 프라이스 워터하우스 쿠퍼스라는 회사인데요. 영국에 본사가 있는 데입니다. 다국적 회계 컨설팅 기업인데 아마 뭐 경제신문이나 이런 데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기서 뭐 통계 내고 한 게 많아서. 그래서 여기서 이제 최근에 2021년 글로벌 시가총액 100대 기업에 대한 뭐 순위 명단을 발표했는데요. 삼성전자가 15위에 올랐습니다. 삼성전자가 15위에 올랐는데 시가총액으로서는 한 4,310억 달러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약 500조 뭐 조금 안 되죠. 우선주 합치면 500조가 넘고. 그래서 여기서 삼성전자가 전 세계 15위다. 어마어마한 거죠, 여러분. 전 세계 15위면은 전 세계 15위인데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자, 영국에 지금 100대 기업 안에 들어간 유니레버, 뭐 아스트라제네카 이렇게 세 개 기업 합치면은 4,250억 달러 정도 되는데, 요 영국의 어떤 내놓으라 하는 회사 세 개보다 합친 것보다 훨씬 큰 회사가 바로 삼성전자다. 예, 여러분 영국이 어떤 나라였습니까? 그죠? 우리 삼성전자가 그 정도 위치를 하는 회사가 됐다. 그리고 작년에는 삼성전자가 21위였어요. 21위. 21위였는데 전 세계 100위 기업 중에 올해는 지금 한 6계단 상승해서 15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예. 이렇게 6계단이나 상승한 것은 한국 기업 중에서는, 예, 한국 기업 특히 삼성전자가 유일하다. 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세계 시가총액 1위는 계속 그 1위를 한 게 아니고 작년에 3위였는데 올해 2계단 올라가지고 애플이, 예, 지금 전 세계 시가총액 1위로 돼 있고요. 2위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아람코, 이게 사우디아라비아 회사입니다. 아람코가 한 거의 2조 달러 정도 되죠. 예, 3위는 아시는 것처럼 마이크로소프트, 뭐 아마존, 뭐 알파벳, 예, 이런 회사가 이제 1조 달러를 지금 다 넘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페이스북이 한 8,300억 달러, 텐센트가 7,500억 달러, 테슬라가 지금 6,400억 달러 정도 되거든요. 이게 지금 사실 테슬라는 뭐 PER이나 PBR 개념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지금 상태로 와 있죠. 예, 그래서 뭐 알리바바, 뭐 버크셔 해서웨이 이래가지고 딱 10위까지 되어 있는데, 조금 관심 가져볼 것은 TSMC가 5,340억 달러, 지금 11위로 되어 있는데요. 잘하면 TSMC가 내년에는 뭐 버크셔 해서웨이나 알리바바나 테슬라 뭐 세 개 중에 하나는 제치고 잘하면 10위권 안에도 들어갈 수 있는 이 정도 회사로 지금 가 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못한 게 아니라 TSMC가 너무 잘 된 거죠. 그래서 지금 요 반도체 기업은 지금 현재 대만의 TSMC가 지금 11위에 지금 가 있고요. 거의 1위고 지금 시가총액으로는. 그 다음에 삼성전자, 그 다음에 엔비디아, 인텔이 여러분 시가총액이 2610억 달러밖에 안 돼요. 삼성전자의 한 반 정도밖에 안 돼요. 요거 여러분 깨알같이 한 참조하시고요. 그다음 ASML이 장비만 만드는 회사인데 2550억 달러. 그러니까 ASML하고 인텔하고 시가총액이 거의 비슷하다는 거 여러분 이런 거. 어쨌든 우리 삼성전자가 TSMC보다는 조금 그거 하지만 인텔보다는 시가총액이 두 배나 많이 나간다는 거 우리에게는 큰 자부심이죠. 인텔이 어떤 회사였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삼성전자는 상당히 아시아에서도 뭐 아람코, 사우디아라비아 아람코, 뭐 텐센트, 뭐 알리바바, TSMC에 이어서 다섯 번째로 큰 그런 아주 몸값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 그리고 좀 관심 가져볼 만한 점은 뭐냐면 시가총액이 가장 많이 늘어난 곳이 어떤 전기차 회사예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 시가총액이 무려 한 작년 대비 올해 한 565% 증가했고요. 그 다음에 중국의 뭐 메이투안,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폭스바겐은 뭐 중국 업체는 아니지만 뭐 또 테이팔 이런 회사들이 시가총액이 많이 늘어났어요. 그만큼 전기차의 수요나 전기차 시장이 상당히 앞으로 커질 거다. 예, 그렇다면 전기차 시장이 커진다면 당연히 전기차 시장은 뭐가 많이 들어갑니까? 예, 일반 내연기관 자동차보다는 반도체가 이런 분들 많이 이야기하시는 분들 많아요. 아니, 저기 자율주행하고 전기차는 저가 반도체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냐? 저가 반도체도 들어가고요. 고가 반도체도 많이 들어갑니다. 지금 오스틴에서 미국 그 14나노에서 만드는 반도체 중에 일부 반도체들은 자동차용 반도체, 고가 반도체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고가 반도체도 많이 쓰인다. 요런 거 여러분 하기 또 테슬라에는 특히 지금 고가 반도체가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자동차 특히 중국의 지금 자율주행 그 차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 센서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 거 여러분들께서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